별로 찾는 사람도 없을 텐데.
그러니까 없다니까요. 그래서 어디 구석으로 다 안 찾아서 다 어디로 구석으로 처박아 버려가지고 여기 끼어 있었는데 다 처박아 버려서 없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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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없때면 없는 줄 알아. 내가 그거 있는 거 봤는데 어디로 다 쳐버려서 없어.
할머니 얘기를 듣긴 하셨는지 끝까지 책을 찾으시는 할아버지. 요즘은 이렇게 들렀다 가는 손님마저 갈수록 뜸해지고 있답니다. 그런데 왜 많고 많은 장사 중에서 하필 헌책방을 시작하게 되신 걸까요?
그러니까 한 스물한 아홉 됐나? 아니야, 수, 그렇지. 제대한, 제대가 그렇지.
그럼.
그때 스물아홉 정도 됐지. 그래서 구루마에다 놓고 했더래서 처음에는. 그랬는데 그렇게 해서 차츰차츰 오다가 그 몇 년 하다가 또 잘 되니까 가게 얻어서 가게를 남의 가게 얻어서 남의 가게로 들어갔다가 음.
이
또 거기서 어떻게 해가지고 창녕학교 앞으로 가서 창녕학교 앞에 또 우리 같이 고향에서 완 사람이 얼굴 깨달은 사람이 길쭉이라고 있었어. 그 사람이 먼저 시작해가지고 우리도 그 사람 하는 거 보고 했거든. 우리 할아버지가 이북서 나와가지고 여기 뭐 친척이 있어 누가 있어 아무도 없잖아. 제대하고 나오니까 막막하지 아무도 없잖아. 그러니까 처음에 그걸 한 거야. 그래서
모든 것이 귀하고 궁핍했던 시절엔 사전유와 참고서가 최고의 베스트셀러였다는데요. 문을 열기도 전부터 책방 앞이 온통 학생들로 장사진을 이루곤 했으니까요. 놓는 족족 불티나게 팔려 한때 책방을 세 개나 열었답니다.
싸게 줬지 뭐지.
음, 삼사백만 원씩 팔았어.
하루에요?
하루에. 음. 한 삼백만,
삼사백만 원?
예.
삼백만 원 정도 팔았어.
그게 언제적 얘기예요?
몰라 언젠지.
그거 이,
그, 그러니까 그게 언젠가. 그래서 여기다가 여기다가 비누종이 돈통에다 넣고 비누종이를 넣고 그냥 돈을
이 이거 해가지고 이렇게 이 앞, 앞치마이고 이 모래 그럼 그냥 그, 그, 그때 막 그런 그런 시기가 앞으로도 그렇고 오지 않을 거야.
집어넣고 집어넣고. 아이고 앞치마도 아니고 여기다 돈 집어넣었어. 그때가 좋았는데.
요즘은 벌이보다 주머니 가벼운 손님들을 위해 매일 문을 엽니다.
없어요, 그게. 지금 파플로 같은 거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.
그 꼭대기에 몇 분 좀 여기서 좀
음, 소나티 이런 거 말고 파플로 뭐 이렇게 연주하는 거 그게 없죠.
예,
그렇게. 어, 연주하는 거 하고
어?
찾는 이도 학생보단 중년층 고객이 더 많답니다.
헌책. 예. 아, 별로.